짠!
<laughs>
짜잔! 아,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우당탕탕 임고농협티비 임재근.
임고농협티비 이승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승민씨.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가 나온 이곳은 어디죠?
네, 여기는 임고 뚝방길, 벚꽃 예쁜 길에 지금 우리 방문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요즘 꽃들이, 아, 저도 비켜볼까요?
네, 길이 쫙 나오죠? 네, 설명해 주시죠.
<laughs> 예. 요즘 봄철에 꽃들이 많이 피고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특히 우리 영천 임고지역의 벚꽃 예쁜 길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시키고자 여기에 왔습니다.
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네.
승민씨, 우리 벚꽃 예쁜 길에 대해서 잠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음. 네, 여기는 임고천이고요. 그 옆에 뚝방길을 따라서 벚꽃이 참 이쁘게 피어 있는데요.
네. 네.
지금 보시다시피 완전 터널처럼 벚꽃이, 예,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벚꽃 터널이네요.
나중에 이제 그 벚꽃 질 무렵이 되면 벚꽃이 막 휘날리면서 말 그대로 벚꽃 엔딩을 볼 수 있는 곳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아, 벚꽃 엔딩.
예.
예, 봄바람이 날리며.
휘날리며 <laughs> 네,
아, 좀 전까지 그리고 석양이 질 때, 아, 예, 정말 이뻤는데 이 영상을 여러분들께 소개시키지, 어, 소개시켜 드리지 못해서 정말 저, 예, 아쉬워요.
참 멋있었는데요. 음, 아쉽네요.
다음에 여러분들도 기회 된다면, 지금 꽃 핀 지가 얼마 되지 않았죠?
예, 한 삼, 사 일쯤 되어 가고 있는데 벚꽃이 생각보다 잠깐 왔다 가기 때문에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 뭐 길 찾기가 힘드시면 안내는 저희 임고농협으로, 예, 내비게이션으로 검색하셔가지고요.
음. 음. 네.
근처니까 금방 찾을 수 있겠죠.
뭐 그렇겠죠. 뭐 아니면 임고 중학교 못 가서 있으니까 다리 건너자마자 바로 좌측편 아니면 우측편으로 반대편으로 가셔도 됩니다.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반대편도. 예.
임고서원 맞은편이고요. 여기에 저희 임고 지역에 많은 관광지 및, 예, 좋은 먹거리 많으니까요.
네. 그렇죠.
앞으로 우리 승민 씨가, 어,
네, 제가요.
<laughs> 저희 임고, 영천 임고 지역의 많은 문화, 관광, 예, 역사, 예, 여러 가지를 소개해 줄 겁니다.
네. 네, 관광지, 맛집. 네. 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소개는 이 정도까지 해주고요. 저희가 한번 벚꽃길을 좀 더 가까이 볼 수 있도록 촬영을 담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승민 씨.
한번 출발할까요?
네, 좋습니다.
뿅? 뿅?
뿅.
<laughs> 둘, 셋!
하나, 둘, 셋.
네.
승민 씨, 아, 지금까지 벚꽃길을 봤는데요.
네네. 음. 네네.
마음이 어땠는가요?
어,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속이 빵 뚫리는 것 같고, 이 꽃을 보고 있으니까 제 마음도 음, 사르르 녹는 것 같고, 네, 빨리 음, 다음에는 이성가 오는 걸로.
그렇죠. 네. 마음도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laughs> 저랑 함께 하는 게 싫었나 보죠.
아, 오늘 다 좋았는데? 음, 다 좋았는데 그거 하나 조금 걸리네요.
예. 예. 저도 다음에는 꼭 이성분과 같이 우리 승민 씨가 오길 네, 기원하겠습니다.
음, 네, 그렇죠. 네, 우당탕탕
지금까지 임고농협티비 임재근이었습니다.
이승민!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스크 끼고 오세요.